여러분 안녕하세요. JM중고차 정말 마음에 드는 중고차만 소개하고 있는 수원에서 일하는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9월 27일 아침에 인사드리고 저녁 때 또 한 번 인사드리네요. 자, 박딜러 오늘 크게 바쁘진 않았습니다. 9월 이제 마감하고 있고요. 제가 목표한 거는 못 미칠 것 같아요. 근데 뭐 요즘 뭐 상황이 그렇습니다. 중고차 시장이 저만 나쁜 게 아니어서 이럴 때일수록 유튜브 좋은 차량 정보, 가성비 좋은 차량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자주 인사드리려고 저녁 때도 퇴근 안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볼보에서 출시되었던 C30 2.4i 모델입니다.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차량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게 이 차량 태어났던 2007년도 그때 처음 출시가 됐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은색 바디 갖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도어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제가 중앙매매단지에서 근무할 당시에 이 차종을, 이 차량의 똑같은 색상의 차량을 판매했었던 적이 있어요. 지금도 잘 타고 다니시고요. 지금 잘 타시는 걸 어떻게 하냐면, 저에게 어떤 부속 하나를 교환해야 되는데, 고객님께서 거래하시는 카센터에서는 그 부품을 도저히 못 구한다고 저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거래하는 수입차 정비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의 친한 형님이 계십니다. 그분께 바로 수급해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택배 발송 직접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분이 잘 고쳤다라는 말씀까지 감사하다는 얘기가 들었었는데 잘 타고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볼보하면 안전성의 대표 주자입니다. 어떤 차종을 불문하고도 전 세계의 가장 안전한 차량이라고 누구나 다 인식을 하고 있죠. 우리 차량 2007년도에 태어난 아이고요. 현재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습니다. 98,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지금 전면 측면부터 보고 계시는데요. 전면 측면 그리고 정면을 바라본 모습. 지금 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에요. 지금 보시면 정면 좀 단조롭긴 하죠. 단조롭긴 한데 뭐 오히려 뭐 복잡한 것보다 이런 게 또 나을 수도 있지 않나. 그리고 디테일 램프가 여기 불이 들어오면 동글동글하게 웃는 모습이 나와요. 웃는 모습으로 비춰지는데 딱 뒤에서 바라보잖아요. 앞차가 웃고 있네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 테일 램프 간혹가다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 키로수가 짧은 만큼 좋다라는 거. 그리고 관리하기 용이한 은색 바디 갖고 있습니다. 자, 후면 보시면 이렇게 웃는 모습을 형상화해요. 동글뱅이, 이렇게 동글뱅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웃는 모습이 되거든요. 요 디자인은 간혹가다 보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운전석 도어 열었을 때 모습이고요. 직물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가죽 핸들인데 지금 컨디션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좋다라는 거. 뒷자리 공간은 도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1열의 등받이를 이렇게 조절해서 타실 수가 있는데 4인승이에요. 4인승 모델이고, 운전석 조수석 뒤에 두 분, 뒤에 다섯 분 앉는, 세 분 앉는 게 아니라 둘, 둘, 4인승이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98,800km, 아직 10만이 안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도어 열었을 때 대시보드 쪽이나 시트도 컨디션 좋네요. 우리나라 분들은 가죽 시트를 좋아하십니다. 만약에 이 차량을 사시는데 가죽 시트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가성비 좋게 딜러들 도매 가격으로 할 수 있게 제가 안내해 드릴 거니까 차량만 마음에 드시면 나머지 부수적인 건 도매 가격으로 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기어 쪽 모습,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 공조장치와 오디오, 볼륨 조절 장치, 그 다음에 키 모습 보고 계시고요. 도어 개폐장치, 블랙박스, 블랙박스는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제가 살펴드릴 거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자, two 채널 블랙박스라는 거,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있을 건 다 있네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 아담하죠. 그리고 이제 뒷자리가 딱 2명 앉게 되어 있다라는 거. 2명만 타면 그렇게 불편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근데 뭐 170, 180 되시는 건장한 청년분들이 뭐 네다섯 명이, 5명은 못 앉으니까 4명이서 서울 출발해서 강원도 간다, 서울 출발해서 목포 간다, 부산 간다, 좀 버거울 수는 있어요. 중간중간 자주 쉬어야 되니까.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요. C30 엠블럼 보여지네요. 타이어가 신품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전차주분께서 타이어 교환해놓고서 판매하셨다라는 거. 그리고 엔진룸 열었을 때 간결하게 청소 잘 되어 있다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자, 제가 사랑하는 김재성 딜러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에 타이어 신품에 하체 누유 일절 없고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올 양호하다. 하지만 정말 올 양호한지는 제가 봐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다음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98,000km에 검사 받았고요. 무사고라고 했는데 운전석 도어 쪽만, 획다 쪽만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무사고에 해당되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계통의 양호함으로 판정받았고요. 누유 누수 없다라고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받은 날짜 볼까요? 2021년 8월 5일 날 성능 받았네요. 자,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전의 대명사 볼보, 그 중에서도 C30 2.4i 모델입니다.
공인연비는 리터당 10.3km고요. 그리고 전륜구동이고 170마력을 발휘하는 차량이고 4인승 모델입니다. 무사고에 10만 이하 2007년도 모델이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좋게 볼보를 누리실 수 있는 가격, 운전 처음인데 수입차 타면은 부품 어디서 구하나? 박딜러한테 문의하세요. 돈 안 되는 일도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알아봐 드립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최저가 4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500만 원에서 10만 원 빠지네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 문의 주시고 이 차종 다른 차종도 불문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알아봐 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점검해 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판매 계약합니다. JM중고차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매일매일 아침 저녁에도 또 인사드리죠. 매일매일 인사드릴 거고요. 한결같은 모습으로 늘 곁에 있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박딜러는 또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살았고 내일도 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구독과 좋아요가 박딜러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머지않아 구독자 600명이 될 것 같습니다. 어디선가 제 영상 한 분 한 분이 보고 계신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한 분의 구독자가 늘어날 때마다 알림이 뜨는데요. 그분이 누군지 잘 몰라요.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된다는 거 드리고요. 구독자분들에게 늘 희망과 그리고 진솔한 모습으로 다가설 수 있는 그런 딜러가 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